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11장 25, 26절 말씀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교회는 성장한다. 사도행전 11장 25, 26절 말씀입니다. 주님 안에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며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놀라운 일이 생긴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놀라운 일이 생길까요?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교회는 성장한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전할 때 말씀에 기도응답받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시길 축복합니다. 1953년 5월 29일 11시 반 산악인 에드먼드 힐러리는 어떤 새도 넘을 수 없다는 전설이 깃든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 우뚝 섰습니다. 인류 최초의 에베레스트 정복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훗날 영국에서 경이라는 작위를 받게 된 그는 모든 산악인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유명한 힐러리 경이 어느 날 오랫동안 침묵했던 첫 등반 당시의 충격적인 진실을 밝혔습니다. 에드 더글러스라고 하는 이분이 쓴 저서인 히말라야가 처음 허락한 사나이에서 그 감동적인 고백들이 나옵니다. 세르파 텐징은 정상을 눈앞에 두고 혼자 오르지 않고 뒤에 처진 나를 30분이나 기다렸습니다. 여기서 세르파는 히말라야에 사는 고산족의 이름인데 그들의 탁월한 고지 적응력 때문에 고산 등반을 하려는 산악인들의 안내와 짐꾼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텐징 노르가는 세르파 중에 최고의 세르파였습니다. 에드먼드 힐러리는 자신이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텐징 노르가의 덕분이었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은 동시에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에드먼드 힐러리의 고백 이후 에베레스트를 최초로 정복한 사람이 누구인지 물을 때면 줄곧 힐러리와 텐징 두 사람을 언급했던 것입니다. 힐러리 경은 에베레스트 정상에 올랐을 때 기념으로 텐징의 사진을 촬영해주고 자신은 찍지 않았다고 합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동행한 텐징을 높여주고 존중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세르파였던 텐징은 1986년에 사망했으나 힐러리 경은 텐징을 기억하며 세르파들을 위한 공공사업의 생을 다하였다고 합니다. 잊을 수 없는 텐징에 대한 추억 때문이었습니다. 누구나 주목받는 주인공인 장미꽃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홀로 핀 장미꽃을 보면 가시가 두드러지게 보입니다. 그러나 안개꽃이 장미의 배경이 되어줄 때 가시가 숨겨지고 아름다운 축복의 꽃다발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삭막한 정글같이 변하는 이유는 서로 주인공만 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세상은 더욱 아름다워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신앙생활 역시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할 줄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서로가 서로에게 배경이 되어주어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좋은 본보기가 되었던 한 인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지중해에 있는 섬인 이 구브로 사이프러스에서 출생한 유대인 중에 레위지파 사람입니다. 그의 본래 이름은 요셉이죠. 바나바라는 이름은 사도들이 지어준 애칭인데 뜻은 위로자, 위로의 아들이라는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한 사람도 아니었고 초대 예루살렘 교회 7 집사 중에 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예루살렘 교회에서 복음을 위해 일하는 사람으로 인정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한참 박해를 받아 유대인들이 흩어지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활발하게 전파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안디옥 교회가 설립되었을 때 안디옥 교회를 돕기 위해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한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대표로 뽑혀서 다른 교회로 보내질 정도로 하나님과 교회에 인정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바나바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바나바는 성품이 착한 사람이고 능력으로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간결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파송받아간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을 위한 최초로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안디옥 교회로 몰려드는 이방인들을 보면서 열심히 사역하던 바나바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 잘 섬기기 위해 생각한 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변화되어 바울이 된 사울이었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바나바에게 있어서 바울을 불러와 함께 안디옥 교회를 섬길 경우 자칫 바울의 그 그늘에 바나바 자신이 가려지고 말 것이란 주위 사람들의 우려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라면 바나바 자신이 형제 바울의 백그라운드 역할을 한다 해도 그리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변화된 바울이 주님의 제자들을 만나서 사귀려고 부단히 노력해 보았지만 잘 되지 않았을 때 그를 믿어주고 지지해주며 축복의 통로 역할을 했던 사람 역시 바나바였습니다. 사도행전 9장 26절 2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스데반의 순교가 사울로 하여금 부활의 주님을 만나 회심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면 바나바는 회심하여 바울이 된 사울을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성장하도록 친히 바나바 자신이 바울의 배경이 되어주고 도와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를 목회하면서 함께 목회를 하고자 했던 인물 역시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바울이 된 사울을 찾으러 간 곳은 사울의 고향 다소였습니다. 바나바는 바울에게 편지 한 통만 보내어도 되었습니다. 아니, 고향으로 낙향한 바울에게 그 좋은 기회를 제공하는 것으로만도 바울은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달려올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바나바는 사람을 보내지 않고 자신이 직접 사울을 찾아갔습니다. 안디옥에서 다소까지는 약 175km, 109마일이나 떨어져 있었고 중간에는 해발 2000m나 되는 아마노스 산이 거대하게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나바가 하나님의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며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바나바에게는 그 어떤 큰 산맥이나 머나먼 길 또는 사울의 영향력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바나바를 가리켜 착한 사람인 동시에 성령과 믿음이 아주 충만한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착하고 선한 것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는 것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고 하면서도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그러져 있다면 그는 진정으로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는 것은 사람을 소중히 생각하고 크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며 사랑하는 삶 속에서만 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성령과 믿음을 충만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데, 그러하신 하나님은 누구보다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은 자기를 나타내는 데 있지 않습니다. 더 많은 지식을 쌓고 봉사를 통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능력을 올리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은 주님 안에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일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체와 함께 더불어 살고 서로서로 배경이 되어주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확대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교회는 성장한다라는 이 말씀을 살아내는 믿음의 사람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소중히 여기시는 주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넘지 못할 산이 없습니다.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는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극적인 회심을 하게 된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혹하게 핍박하는 박해자라고 하는 그 모습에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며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로 변화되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찾아가 그곳 지도자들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를 선뜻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교회를 박해하는데 최선봉에 서 있던 사울이었기 때문에 이런 바울이 된 사울을 예루살렘 교회가 받아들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바울이 된 사울이 박해자에서 전도자로 바뀌어 나타나긴 했지만 예루살렘 교회는 이런 바울의 모습을 교회 내부 사정을 파악하기 위한 위장전술로 오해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나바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바울의 변화를 정확하게 영적으로 분별하고 급기야는 바울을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하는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의 중간 역할 덕분에 바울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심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위대한 가능성을 지닌 인물이었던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에게 거절당한 채 땅속에 묻히는 진주가 될 뻔하였습니다. 바나바는 그런 바울을 예루살렘 교회와 손잡게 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때서야 비로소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전한 순수한 복음을 직접 배울 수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직제자들이 세운 그 예루살렘 교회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장 정확하게 간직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나바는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였던 바울의 진정성을 그럼 어떻게 파악할 수 있었을까요? 바나바는 마음속 깊이 간직된 사람의 진실성을 들여다볼 수 있는 영적인 눈과 순수한 심령을 가지고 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사람을 대할 때 편견으로 치우치지 않고 깊은 관심과 배려를 앞세웠습니다. 그런 바나바는 다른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듣는 귀도 열려 있었습니다. 바른 영적 분별력은 잘 듣는 것에서 비롯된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구약의 솔로몬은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구한 것도 들을 줄 아는 지혜, 바로 들을 줄 아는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에 이렇게 나오죠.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바나바는 남의 형편을 잘 살필 줄 알고 적절한 도움을 주는데 타고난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 위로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것입니다. 바나바가 없었다면 바울은 외롭게 예루살렘 교회 주변을 서성거리다가 기독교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질 뻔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흙 속에 묻힌 진주와 같은 바울을 발견하고 그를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함으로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주님의 사역자 중에 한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데 큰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내일의 보물과 같은 바울을 키울 귀한 바나바 사역을 감당할 주님의 자녀들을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들이 함께 섬겼던 안디옥 교회는 두 가지 영적인 특징을 갖게 됩니다. 첫째는 최초의 이방인 교회였고, 둘째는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들은 교회였습니다. 크리스티아누스, 그리스도인, 즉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을 말하며 그리스도에게 배우는 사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영적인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의 영적인 삶의 방식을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는 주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에서 찾아야 합니다. 성경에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 선지자, 왕입니다. 제사장은 죄를 대신하여 자기의 생명을 내려놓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선지자는 혼돈된 이 세상에서 진리를 위하여 가야 할 길을 찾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왕은 적군을 대항하여 싸워서 이겨야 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적군이란 어둠의 영을 의미하는데 이 어둠의 영이 주는 유혹을 물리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그리스도인은 참된 그리스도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에게만 배워야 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셔야 합니다. 그럴 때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교회는 성장한다는 영적인 승리를 할 수 있으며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영적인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교회는 성장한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런 영적인 교훈은 무엇일까요?
바나바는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폭넓은 신앙적 안목의 소유자였습니다. 자기의 인기나 기득권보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의 유익을 우선하는 건전한 그의 신앙이 바울에게 친히 배경이 되어 주어서 협력의 장을 열어준 것입니다. 바나바의 겸손하고 선한 그 모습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영적인 성숙함이기도 합니다. 비록 하나님의 역사는 선택받은 인물들에 의해 주도가 되지만 하나님의 최종적인 관심은 개인적인 영웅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모든 지체가 한 몸을 이루는 교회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바나바는 사람에게 칭찬받는 자신의 명성보다 하나님의 공동체인 교회의 우선순위를 두었습니다. 바나바의 겸손한 모습은 친히 바울의 배경이 되어 주어 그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목회자로서 안디옥 교회를 섬기는데 큰 부흥과 성장의 역사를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바나바는 주님께 받은 자신의 은사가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은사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고유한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개인의 한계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것으로만으로는 온전한 전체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다른 지체와 협력이 없는 자신만의 능력은 단지 전체의 한 일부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로 지음받았으며 서로서로 돕는 지체로 상호 보완적 관계에 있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교회는 성장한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영적인 교훈은 바나바가 바울의 배경이 되어 안디옥 교회의 큰 부흥을 경험하였듯이 우리들도 서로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하나님 나라와 교회에 큰 유익을 끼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이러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폭넓은 신앙적 안목의 소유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기의 인기나 특권이나 권리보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교회의 유익을 우선하는 바나바의 신앙이 바울에게 친히 배경이 되어 주어서 협력의 장을 열어준 것처럼 우리 자신들 역시 우리 교회 지체들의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와 교회의 성장과 큰 부흥을 체험하게 되실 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교회는 성장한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영적인 교훈은 바나바가 바울의 배경이 되어 안디옥 교회의 큰 부흥을 경험하였듯이 우리들도 서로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하나님 나라와 교회에 큰 유익을 끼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폭넓은 신앙적 안목의 소유자들이 다 되길 원합니다. 자기의 인기나 기득권이나 권리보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의 유익을 우선하는 바나바의 신앙이 바울에게 친히 배경이 되어 주어서 협력의 장을 열어준 것처럼 우리 자신들 역시 우리 교회 지체들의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놀라운 하나님 나라와 교회의 성장과 큰 부흥을 체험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서로가 서로의 배경이 되어줄 때 교회는 성장한다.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